저희 어머니는 직장인이셨고요. 네, 아침에 출근하고 이제 저녁 전에 퇴근하시고.
회사에서 이제 은퇴하고 집으로 오는 순간부터 사람들이 많이 우울해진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께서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갑자기 어머니의 역할이 없어진 거죠, 어떻게 보면.
정말 육아와 자녀 교육에 정말 진심인 분이셨어요. 저와 이제 저희 누나를 훌륭하게 이제 키우신 다음에 이제 그 이후에 즉 어머니가 하실 일이 없어지신 거예요. 지금도 이제 그런 이제 할 일들, 이제 일상들을 채워나가는 것들을 열심히 찾고 계신데 이것이 비단 우리 어머니만의 이야기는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들을 요즘 들어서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장년의 놀이터 플랫폼 큐리어스를 만들고 있는 주식회사 미션드리븐의 대표 김진수입니다.
큐리어스 함께 만들고 있는 이다엘이라고 합니다.
미션드리븐에서 큐리어스를 같이 만들고 있는 김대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미션드리븐 팀은 저와 CEO 다엘님, CTO 대엽님이 함께 하고 있는데요. 저는 스타 강사 김미경 대표님의 온라인 교육 플랫폼에서 이제 근무를 했었는데요. 대엽님이 만드신 크리에이터 도네이션 서비스를 그때 알게 되었고, 그래서 바로 전화를 했어요. 아, 이거 너무 잘 만든 서비스인데 나 당신하고 일 같이 하고 싶습니다.
그때 그래서 줌 미팅을 여러 번 했었던 것 같아요. 줌 미팅하고 어떤 목적으로 연락을 하셨냐. 그래서 이제 많이 협의를 해보고 사기꾼은 아닌 것 같다.
이제 울산에 계시던 대엽님이 저희 팀에 이제 개발자로 합류를 하게 되셨고요. 근데 이제 울산에서 이렇게 서울로 올라오다 보니까 이제 그 주거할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연남동에 방이 하나 남아서
일단은 되게 창고 같은 곳이에요. 그러니까 반지하라는 말도 좀 사치스러운데 제가 짐을 들고 잘 곳이 없으니까 저희 집에서 잡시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하다. 방이 많대요. 그래서 방이 많다니까 너무 좋다. 근데 이제 창고로 저를 데려가는 거예요. 창고 열쇠를 왜 들고 다니지? 라는 의문이 있었는데 딱 열자마자 그 안에 약간 싱크대 같은 게 보이면서
1년 넘게 반지하 생활을 같이 하면서 이제 창업에 대한 마음을 품었고요.
그래서 거기서 살게 됐죠.
이제 제가 다엘님과 만나게 된 거는 독서 모임에서였어요.
네, 맞아요. 재밌는 거는 그때는 일단 다혜님이 군인이었어요.
저는 큐리어스 합류 직전에 저는 공군 장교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다엘님이 노션으로 또 책에 대한 내용과 독서 모임에 대한 그 내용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반했습니다.
저는 정리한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를 알고 있었거든요. 정리한다는 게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대화를 하다가 보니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그 비전과 미션에 조금 부합하는 것 같다. 그러면 같이 시작해보자 라고 해서 다일님과 함께 시작하게 됐어요.
<laughs> 네, 맞습니다. 두 분이 이제 저의 군 생활을 기다려준, 네, 고마운 분들입니다.
저는 비즈니스는 되게 좋은 도구라고 생각을 해요. 현재 2024년의 사회가 함께라는 가치가 되게 소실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피해를 당하거나 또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이제 그것에 공감하는 그 마음들이 많이 줄어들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분명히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 문제를 비즈니스라는 도구를 통해서 좀 지속 가능하게 해결하고 싶다.
남아공으로 가기 위해 집안에 이제 짐을 싸고 있는 게 제 인생의 첫 기억이에요. 제가 남아공 시절 때도 학교를 다녀온 방과 후에는 거의 홈스쿨링 수준으로 한국 교육을 직접 가르치시기도 했고, 만약에 한국에 계속 있었더라면 자녀 교육을 하시면서도 이제 뭐 공부를 더 하신다든지 어떤 직장 생활을 더 오랫동안 하신다든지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했었는데, 어머니는 그 역시도 훌륭하게 해내셨을 거라는 그런 어떤 자신감을 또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어머니는 그래도 교회도 나가시고 계속해서 장사를 하셨죠. 미용실 장사를 하셔서 사람들을 꾸준하게 만나셨던 것 같고, 근데 그게 없는 분들은 우울감이나 어떤 소외감을 해결하기가 참 어렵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실제로 이제 저희 엄마가 이 플랫폼을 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큐리어스를 만들게 됐고요.
특히 저희 아버지는 공부를 굉장히 오래 하셨어요. 저희 남아공에 가셨을 때도 이제 박사 학위를 위해서 이제 가셨었는데, 자신의 어떤 자아 실현과 어떤 학문적 성취를 위해서 가정에 대한 책임까지 이제 이고 이제 먼 타국을 가셨던 그 도전들과 인내의 시간들이 창업과 굉장히 비슷하죠.
이제 퇴직하시고 경력이 끊기신, 네, 그리고 또 시간이 많으신 중장년 분들의 지식과 경험이 그냥 방치되는 게 전 너무 아깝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분들이 다시 이 사회에서 주목받고 응원받고, 네, 할 수 있는 그런 꿈의 무대.
네, 즐거워하시는 것 같아요. 어제도 만났거든요. 어제도 고객분과 만나서 식사하고 했는데 너무 재밌으시대요. 그러니까 이래서 재밌다 저래서 재밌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으시고 모임에서 누굴 만났는데 그 사람이 너무 재밌어서 그 사람과 함께 저녁도 먹고 차도 마시고 그 과정이 너무 재밌으신가 봐요. 그런 얘기 들을 때 이제 책임감이 많이 느껴지죠. 이렇게 좋은 일들을 만들 수가 있구나, 우리가 잘 해야 이런 좋은 가치가 계속해서 전달되겠다라는 생각을 조금 하게 됐습니다.
네, <laughs> 진짜 재밌게 인생 후반전을 보내고 계세요.
김치를 넣습니다, 여기다가.
밥을 못 먹으면 어떡하지? 그 고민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laughs> 굶어 죽지 않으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그 고민이.
말하자면 미션 드리븐의 첫 회식이죠. 그게 반지하에서 고객님이 보내주신 소고기 세트가 있었어요. 거기에 뭐 상추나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햇반 하나씩 해놓고 소고기를 그냥 쌈장에 이렇게 찍어서 먹었어요. 아무 말 없이. 아, 우리가 그 시절을 지났구나. 반지하에서 우리가 옥상으로 올라왔다. 어떤 중년이 되고 싶냐. 계속해서 도전하는 중년이고 싶어요.
생각을 들어주고 하는 위치에 가면 갈수록 그런 모든 개성과 생각들을 존중하는 중년이 되고 싶다.
나 웃는 중년이요. 너무 좋죠. <laughs> 네. 계속 웃음을 잃지 않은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중년이라는 단어가 어떤 경계가 아닌 것 같아요. 계속해서 뭔가를 하는 사람이고 싶고 저희 고객들은 이미 계속해서 뭔가를 하는 분들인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